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제 23년 9월 28, 29, 30 되어가는 주간인데요. 대한민국의 고유 명절, 한가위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시점인데요. 이제 서울 고향 가다가 집을 나서면서 여기 이제 충남 서산시의 지곡면에 보면 중왕리 포구가 있거든요. 그 중왕리 포구는 이제 옛날에 이제 백제의 사신길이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백길이 이렇게 있었던데 거기다 이제 그거를 이제 저수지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중앙 저수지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중앙 이제 수로가 되는데요. 수로에 이제 옛날에는 이제 꽃을 심어 놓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이게 백일홍인지 천일홍인지 이제 이런 꽃하고 코스모스를 이렇게 식재를 마을에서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보면 이제 해안 뚝방이에요. 사실은 여기가 올라가면 이제 갯벌 이제 바다가 나오는데요. 그 갯벌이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을 같이 만들어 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그게 지금 좀 안 보이는데요. 아무튼 이 꽃길이 조성이 됐는데 길이가 한 700~800m, 한 1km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 가지고서 산책하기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예. 아가야, 아가는 어디서 왔니? 예. 추석 연휴로 시작을 해서 여기 이제 부모님들이 아기를 데리고 왔네요. 예. 꽃이 다양한 꽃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노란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뭡니까 이거 코스모스처럼 생겼는데 코스모스는 아니고, 코스모스는 이제 이쪽에 있죠. 이쪽에. 예, 코스모스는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자전거를 타고 가셔도 되고 걸어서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예, 지금 이렇게 충남 서산시에는 그 포구 해안가 둘레길 주변으로 꽃길들을 많이 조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8월, 참 10월 초순인가 그쯤에도 서산시 그 양대동 주변에 보면 간호로 철새 도래지길이 있거든요. 철새 도래지길에 거기도 이제 코스모스를 많이 심어 놔 가지고 거기서 이제 마라톤 대회라든지 자전거 하이킹 걷기, 그런 행사를 아마 10월에 다 계획되고 있는데, 여기 중앙수로는 운영자가 자주 왔었던 곳 중에 하나입니다. 상당히 이제 경치가 좋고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는데 전에는 이제 이렇게 꽃길이 조성이 안 됐었죠. 이제 오늘 이제 다 고향으로 많이 가시고 또 집에서 친인척들이 집으로 오는, 예, 그런 가정도 있을 건데요. 예, 둥근 보름달이 그냥 휘영청 떠가지고 마음도 풍성하고, 예, 가족들끼리, 예, 웃음꽃이 끊이지 않는 그런, 예, 23년에 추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예, 중앙 수로, 예, 연휴 때, 예, 당진이나 태안에 계신 분들은 한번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예, 예쁘죠? 예. 뭐 코스모스 있으면 뭐 맨날 그 코스모스 노래 나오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것도 있는데, 예, 오늘은 이제 그거잖아요. 추석 명절이잖아요. 제가 추석송이라는 로고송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거 재밌어요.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추석송 검색하면 제가 개사해서 만든 그 로고송이 있습니다. 한 번씩 들어보세요. 아주 신나고, 예, 명절 분위기 납니다. 예, 계속해서 그러면 꽃길을, 예, 걸으면서, 예, 잠깐 힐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여기 오시는 길은, 예, 충남 서산 그 서산 IC 나오셔가지고 32호선 도로로 쭉 타고 오신 다음에 서산 시내로 들어가시고 대산 방면, 예, 대산 운동장 지나서 그 다음에, 예, 지곡 상거리인가 사거리인가에서, 예, 좌회전 해가지고 쭉 거기, 예, 성현 초등학교인가 지곡 초등학교인가, 예, 거기 분교 왼쪽으로 해서 쭉 가시다 보면 한 200m 정도 가시다 보면, 예, 수로 가는 길 그 이정표가 붙어져 있습니다. 그거 따라서 해안 끝까지 오시면 됩니다. 해안 끝까지요. 예, 중간에, 예, 저수지, 중앙 저수지 쪽으로 가지 마시고요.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여기가 바다가 있는지. 여기 이제 길이 조금 형성이 돼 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예. 이런 모습이죠. 지금 바다가, 예, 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예. 갯벌이라, 예, 예, 갯벌이라 아주, 예. 저기가 이제 왕산포구입니다. 왕산포구. 예, 그 다음에 저쪽으로 하면 중왕리 포구가 있죠. 예. 저기가 닭섬인가 뭐 여우섬인가 그런데요. 저기 물 빠지면 갈 수 있어요. 예. 아, 여기 뚝방에 서가지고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바닷바람 나면서 코스모스 백일홍. 네, 감사합니다.